예? 이 미터 팠습니다. 이 미터. 자, 이제 마지막에 선프링 뺄 거예요. 자, 빼요. 하나, 둘, 셋. 으야! 하나, 둘, 셋. 으야! 하나, 둘, 셋. 으야! 자, 빼요. 하나, 둘, 으야! 하나, 둘, 으야! 하나, 으야! 아우, 봐요. 하나, 둘, 셋. 으야! 하나, 둘, 으야! 자, 봐요. 이렇게 꼬아리를 타니까 이게 안 나오죠. 하나, 아우. 하나, 둘, 셋. 하나, 둘, 아. 아우. 이거 봐요, 사장님. 다, 다, 이거 다 휘었잖아, 이게. 여기, 여기, 여기. 이렇게 휘었다고요. 이렇게 휘어리가 안 나온다고, 이렇게. 자, 그럼 이거 빼볼게요. 변기 쪽에 꼽혀 있는 거 빼볼게요. 자, 하수구 끝판왕 업체예요. 대한민국 일 등 업체 하수구 끝판왕입니다. 한번 가보자고요. 자, 이거는 이거 박아놓고 도망간 아저씨가 못 빼고 간 거예요. 아까는 그거는 땅을 파서 잘란 거고요. 자, 빼볼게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자, 봐요. 이렇게 휘었죠? 이렇게 휘는 거 안 빠지는 거라요. 자, 한번 가보자고요. 아. 자, 이만큼을 뺐습니다. 이만큼을. 와, 이거 밤새도록, 밤새도록 끝난, 결국 끝났습니다. 자, 하수구 막힘, 변기 막힘, 싱크대 막힘, 집수정 청소, 준설작업 전문업체입니다. 하수구 끝판왕입니다. 감사합니다.